커다랗고 커다란 고래. 웅진북클럽. 글 김선숙. 바다 위로 솟은 커다란 꼬리. 누구의 것일까? 커다란 고래의 꼬리야. 고래는 꼬리를 아래 위로 흔들며 깊은 바닷속을 헤엄쳐. 고래가 커다란 숨구멍을 물 위로 내밀었어. 푸! 고래가 숨을 크게 내쉬자 커다란 물기둥이 솟아올라. 커다란 고래가 다른 고래들과 무리를 지어 바닷속을 헤엄치다가 공기를 내뿜어 커다란 공기그물을 만들었어. 부글부글 공기그물에 작은 먹이가 걸려들어. 이렇게 이제 먹이가 걸려듭니다. 고래가 커다란 입을 벌려 먹이를 꿀꺽. 공기그물에 걸려든 먹이를 한 입에 삼켜. 지금 이렇게 삼키고 있지요. 휘, 고래가 물 위로 떠올랐어. 커다란 몸집을 들어올려 힘이 세다고 자랑하고는 물속으로 첨벙. 커다란 고래가 다시 바닷속을 헤엄쳐. 아주 아주 깊고 깊은 바다를. 이렇게 모두 모두 고래예요. 검은 수염고래, 쇠고래, 흰 수염고래, 향고래, 범고래, 일각돌고래. 이렇게 가지로 생태놀이를 해봅니다. 물기둥이 쏴쏴 고래를 만들었어요. 고래 끝.